아니야.
지금 다가가서 꽉! 꽃게랑 꽃게 살맛 너무 맛있어.
맛있는 스낵. 아니야.
와, 신기하다.
뭔데 그래?
아이.
도대체 뭔데 그래?
아이, 누구나 보고 싶은 정보가 있다. 짜릿한 인터넷 서비스 채널 I.
산호박 못 봤니?
이상한 아저씨.
산호박 어디 있어요?
왔어요?
산호박 어디 갔지? 찾았습니다. 네, 찾았어. 찬호박 찾기. 찬호박.
롯데 3강 찬호박.
이걸 미국으로 보내버려?
생후 20개월에 한글나라를 시작한 김문주. 대개 아이는 몇 개월입니까?
2살부터 신기한 한글나라. 아빠, 저도요.
뭐 끓이냐?
예.
저도요. 어머, 신라면이네.
사나이 울리는 신라면 맛 세상이 다 압니다.
이 핫브레이크 먹는 법 좀 다르다. 보통 이래. 너 핫브레이크냐? 나 출출한 사람이야. 이러고 핫브레이크 먹는 거야 이렇게. 응? <laughs> 왜 불을 대가지? 핫브레이크.
든든하다.
고질라 비테라. 빈틈없다. 단단하다.
마티!
거기 어디야?
고래처지.
지금 때가 어느 때인데? 소리가 보인다. 어디든지 보여요.
냉장 감자, 우리 포카칩이 될 때까지 만나지 말자.
1등 감자만 포카칩이 되는 현실이 너무 슬퍼.
맛의 세계는 냉정한 거야.
감자가 잘 자라야.
나무 느낌 그대로 고려화학 우드피아.
우리 집은요, 하나네보다 예진네보다 좋아요. 그치?
때깔 좋네.
고려화학
우드피아.
청소도 신나.
나 잡아봐요.
위험해!
엄마 아파.
아파? 보통 이 상황에선 우리 심심한데 뽀뽀나.
오징어 땅콩 라고 있어요, 네? 드세요, 네? 파도이.
아, 불어라 사랑의 회오리 바람 나.
라고.
아기가 먹을 건데 깨끗해야죠. 먹자. 깨끗한 정수기. 깨끗해요. 예뻐 보이고 싶어서 이것저것 참 많이 해봤어요. 지금은요? <laughs> 웰라 칼라죠. 자연스레 빛나는 내가 원하던 바로 그 컬러. 웰라니까 확실해요. 웰라 칼라. 염색하면서 머릿결은 지켜준다면 지켜줘요. 로레알 엑셀랑 스크린. 깊고 풍부한 컬러의 새치머리도 감쪽같이 정말 부드럽고 건강해 보이죠? 로레알 엑셀랑 스크린. 당신은 소중하니까요. 머릿결인가 비단결인가, 색은 살리고 머릿결은 지키고, 비단 같은 머릿결, 부드러운 염색약 비겐 크림톤. 비겐 크림톤으로 사랑받아요.
기름값 인상이 예상되는 가운데 국내 주유소
휘발유에 대한 특소세 논의가 또다시.
현대자동차는 한 번 주유로 서울, 부산을 왕복하는 아반떼 린번을 개발했습니다. IMF 시대를 기술로 이겨낸다는
린번, 현대만의 기술입니다.
난 얼큰한 거.
나도 안성탕면.
얼큰한 안성탕면. 내 입에 안성맞춤.
내 입에
내 입에
안성맞춤.
농심 안성탕면. 환한 피부에 섬세한 피부결까지. 뉴트로지나 파인 페어니스 에센스. 레티놀이 피부 속으로 환하게 섬세하게 활짝 피어나세요. 파인 페어니스 에센스.
짜장면 시키신 분!
미안한데 말이야. 예. 내가 마라도를 옮겼어.
못 살아!
전파의 힘이 강하다. 파워 디지털.
017. 017이 너무 셌지?
건강한 사람의 장에는 어떤 유산균이 살고 있을까? 지지 유산균. 새로운 유산균의 발견이었기에 미국, 유럽 특허까지 받았습니다. 매일 장에는 지지.
또 쑤시야? 저리고. 근데
미쳤는데.
자, 팍팍 캐내야지.
관절통 캐낼 땐 케토톱. 케토톱.
캐내야지. 암.
젊음은 열, 열 라면. 진짜 뜨거운 맛, 열 라면. 열이면 열, 열 라면.